됐어, 됐어, 됐어. 구간 돌파했어. 죽었다. 죽었다. 체크포인트. 오메. 자, 마지막 스테이지 방대해진 증오입니다. 아, 다 왔어요. 부활한 소녀의 어머니는 소녀가 바라던 원래의 어머니의 모습이 아니었다. 강력한 힘으로 더욱 방대해진 증오는 지금 모든 생명을 닥치는 대로 잡아먹고 있었다. 어차피 이 세계는 소멸할 것이다. 내가 살아남기 위해서라도 저 괴물을 처리해야만 한다. 이게 홀수니까 아마 또 도망가는 게 나올 것 같죠? 도망가는 스테이지겠죠? 그러니까 도망가면 될 것 같아요. 계속 도망가는 스토리일 것 같습니다. 온다, 온다, 온다. 와요. 빠빠빠빠빠빠. 다 했어요, 다 했어. 진짜 이번만 끝내면 돼. 제발. 그림자복도 이제 그만하자. 그만할 때 됐어. 그만할 때 됐다고. 끝냅시다. 체력 쭉 빼도 돼. 쭉 빼도 돼. 쭉 빼, 쭉 빼, 쭉 빼도 돼. 이것만 깨면 클리어야. 어, 아프겠다. 아야. 미안하다, 야. 내 잘못은 아니잖아. 어? 사실 이렇게 빨리 올 필요가 없었던 거 아닐까? 누구죠? 아까
私は昔、
감성팔이 하는데 갑자기?
人間として生きようとした。
감성팔이 하는데요? 어? 그렇게 날 죽여놓고.
でも、大切なものはすべて人間が奪っていった。
인간들이 뺏어갔다고. 네가 나한테 뺏어간 나의 열정과, 어? 나의 존엄성과 근엄함과, 어? 나의 시간과 목숨을 생각해봐.
あの時の光景は、今も光を失った目に焼き付いている。私は人間であることを捨て、心を捨てた。で、数えきれない人間を殺した。すべては、もう一度お母さんに会うため。そのためだけに。
어우, 손 덜덜덜 떨리는 거 봐.
これ で終 わらせない。
어이구. 어이구.
もう、あの時の私とは違う。今度こそ、絶対にお母さんを助ける。
야, 저걸 어떻게 구하냐, 야. 야, 눈을 좀 뜨고 앞을 좀 봐봐. 저걸 어떻게 구해? 야, 아니, 되겠다, 야. 야, 되겠네. 아, 야, 미안하다, 야. 막 괜한 말을 해가지고. 체크포인트를 여길 준다고요? 뛰어. 야, 야, 달려. 오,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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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o. No, 이거 아니에요. Yo. Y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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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아니에요. 달려, 달려, 달리라고. 달려, 달려, 달려. 뒤 돌아볼 시간이 없어요. 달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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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달려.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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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뭔데? 오야! 달려, 달려, 달려. 뭐야? 오야, 야, 오야, 오야, 보라색 만났어. 오야! 아니, 아, 문 열어! 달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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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달려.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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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체력 회복하시고, 체력 회복하시고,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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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오른쪽, 왼쪽, 오른쪽, 오른쪽. 와, 저 너무 아픈데? 아, 저게 기둥이 닿으면 아픈 게 아니라, 저 기둥이 있어요. 기둥이 있으면 거기서 나온 애가 날 때리네. 그리고 초록색 불을 지금 먹을 때마다 스태미너가 돌아옵니다. 저 초록색을 먹을 때마다 스태미너가 돌아와. 그래서 다시 달릴 수 있어. 이거 하늘에서 못 떨어질 것 같다. 아니, 안 봐. 절대 안 보지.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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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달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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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달려. 할 수 있어, 할 수 있어. 지그재그 권법이다, 이 자식들아. 내가 보여주지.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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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문 열어, 문 열어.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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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오, 오야. 저 overload 아니야, 이거? 달립시다. 달려야 돼요, 이거. 체력이 없어요. 이거 계속, 이거 카트라이더 부스터 밟는 것처럼 이거 계속 먹으면서 가야 될 것 같아요. 달려, 달려, 달려. 이거 한 번이라도 멈추면 큰일 나네. 뭐야? 내려가? 오, 오, 체력, 체력. 그리고 후레쉬를 줬다는 얘기는 네가 알아서 앞에 보고 가라인데. 이 부스터 계속 밟아야 돼요. 이거 무조건 먹으면서 가야 돼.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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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발, 제발 한 번에 끝내고 싶어. 그만하고 싶어. 오야, 오야, 이거 아니다. 오야, 미안합니다. 미안합니다, 야. 아. 빨리, 빨리, 빨리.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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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한 번에 끝내자. 한 번에, 한 번에, 한 번에. 이거 또 다시 할 거야? 아니잖아. 다시 할 거 아니잖아, 너. 호랭아. 정신 차려, 정신 차려. 한 번에 끝내야 돼.
한 번에 끝내야 돼, 한 번에, 한 번에. 아, 정말. 뭐, 길 어디야? 아! 아! 아, 이게 길이었어! 이게 길이었다고. 빨리, 빨리, 빨리. 아니, 저게 누가 봐, 누가 저걸 길이라고 생각해요. 아니, 길이면 길이라고 딱 한글로 적어놔줘야지. 체크포인트. 좋아요. 뭐야? 체력 날라간다. 체력 날라가, 체력 날라간다, 체력 날라간다, 체력 날라간다! 보고 있으면 체력 날라가요. 무궁화 꽃이 피었습니다! 눈에다 빔 임마, 눈에다 빔. 천천히, 천천히. 시간 많아, 시간 많아. 지금. 내가 지금 웃은 사람들 다 기억하고 있어. 간다! 간다! 간다. 지금 패턴 다 외웠어요. 한 번에 깬다. 근데 체크포인트 어디야? 내가 패턴 다 외웠어. 한 번에 깹니다. 아, 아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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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파요, 아파, 아파요. 무궁화 꽃이 피었습니다! 무궁화 꽃이 피었습니다! 무궁화 꽃이 피었습니다! 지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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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지금. 자, 길을 받으면 돼요. 지금이야. 지금이야. 여기, 여기, 여기. 아, 완벽하다. 저기만 들어가면 게임 끝났거든요. 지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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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지금. 한 번에 많이 가야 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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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한 번에 많이 가야 돼. 이게 딱, 이거, 눈에다 빔, 임마, 눈에다 빔. 확 그냥. 가자. 미안합니다. 미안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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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미안해. 요거다, 요거, 요거. 미안해. 미안해, 미안해. 안 덤빌게. 눈에다 빔! 좋아요. 요거야, 요거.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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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됐어, 됐어, 됐어. 구간 돌파했어. 죽었다. 죽었다. 체크포인트. 오메, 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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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메, 메, 여기가 아니네. 이쪽이네. 아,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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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미안하다. 야, 미안하다, 미안하다, 미안하다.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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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줘, 빨리 줘, 빨리 줘. 오른쪽, 왼쪽, 오른쪽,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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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왼쪽, 왼쪽이지, 물론. 방금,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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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초록이를 믿어, 초록이를 믿어. 난 초록이를 믿어. 왼쪽이야, 이번엔.
원래 미로에서 길 잃었을 때 원래 오른쪽에다가 손대고 걸으면 된다 그랬거든요? 일로 가보자. 아, 완벽합니다. 대박이죠? 이것이, 호랭이의 촉감. 이거 뭐야? 문 열어. 안녕? 문 열어, 문 열어. 체크포인트 안 주네? 이거 뭐 위에서 떨어질 것 같은데? 뛰어. 오메메, 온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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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온다. 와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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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요. 뒤에서 옵니다. 이거 달리는 구간이야? 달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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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달려. 달려, 절대 달려. 살아남을 수 있어. 살아남을 수 있다고. 이런 걸 필요한 만큼 먹으면서 달리기를 유지해줘야 되나봐요. 체력 빠진다, 체력 빠진다. 어디야, 길 어디야, 길. 아니네. 아까 여기도 무궁화 꽃이 피었습니다 구간이었네. 나한테 달려오는 게 아니었어. 체크포인트. 체력 마셔주고요. 달려. 아직 뭐 안 와. 천천히, 천천히. 천천히 하면 돼요. 아우, 야, 경치 좋다. 야, 저게 바로 석산이라는 건데요. 예. 죽겠네요. 달려. 여기서 지금 체크포인트 이걸 줬다. 이거는 이걸 한 번에 건너가야 된다는 얘기거든요. 간다. 가자. 난 알지. 이렇게 준 이유가 있을 거야. 오, 왜 깜짝이야! 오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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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메. 눈에다 빔! 아니, 나는 왜 공격수단을 안 줘? 저 뭐야? 아, 잠깐, 야, 이거 저걸 내가 왜 먹어? 미쳤습니까? 나 이거 게임 끝나면 이거 안 할 건데 목각 인형을 왜 먹어? 미쳤네. 순간적인 실수로 게임을 터트릴 뻔했어요. 하, 왜 그랬어? 목각 인형이 뭐가 필요해? 안 할 거잖아. 이거 끝나면. 아, 이거 끝내면 안 할 거잖아. 그걸 왜 갔어? 어? 생각을 해. 생각을 해, 동우동. 어? 알았지? 알았지? 오케이. 화이팅. 화이팅. 간다. 아, 다시 여기부터네. 괜찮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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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괜찮아. 깨면 돼, 깨면 돼. 깨면 돼요, 깨면 돼. 저거 목각 인형 필요 없어. 난 목각 인형 필요 없어. 이거 어디서 들어봤던 것 같은데. 목각 인형 필요 없어, 필요 없어. 버려, 버려, 버려. 아파. 아파요. 아파, 아파요, 아파요. 빨리 문 열어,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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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오메네, 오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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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메. 빨리, 빨리. 깨자, 깨자. 오, 오, 눈에다 빔, 눈에다 빔. 뭐야, 어떡하라고. 어떡하라고. 피하는 구간이, 아, 있네. 가마, 임마. 눈 감으라고.
아, 왜, 아, 미안하다, 야. 제발. 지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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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지금이야! 체력 좀 채우고, 한 번에 넘어갑시다. 가자. 문 열어. 다시 미로? 다시 미로 구간이야? 오, 야, 무서워. 천천히. 마지막이라서 아마 공을 엄청 들였을 거야. 뭐야, 길 어디야? 체크포인트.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체크포인트 고맙다. 아, 체력 포션 너무 고맙고. 고맙다, 야. 이거 잘 만들었네, 게임. 야, 이거 누가 망게임이랬냐? 뭐야? 뭐야, 이거? 오야, 오야, 오야. 이거 어떻게 지나가? 어떻게 지나가, 근데? 어떻게 지나가? 어떻게 지나가? 저기요? 저, 홀레이! 어쩌라고요? 어떻게 지나가라고요? 어쩌라고요? 아니, 어떻게 지나가는데요? 간다. 어떻게 지나가, 근데? 어떻게 지나가? 어떻게 지나가지? 아! 이거 뭐야! 맙소사! 이런 게 있었네. 오우, 야, 이래서 이거 도망다니라고 놔둔 거였구만, 이거. 저런 데 숨겨두다니. 하, 괜찮네요. 아, 이걸 리제이 되네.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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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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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야, 이런 데 숨겨두면 이걸 어떻게 찾아. 근데 누에다 비빔마, 누에다 비빔. 갑자기 슈팅 게임인데, 이거? 일직선으로밖에 안 오네, 쟤네. 일직선으로밖에 안 오네요. 보고 피하면 되는 거였네. 내가 데바데와 배그와, 게임으로 다져진 실력이 있지. 내가 니들한테 맞아줘야 쟤들도 먹고 살아요. 그런 거예요. 간다. 문 열어. 문 열어. 체력 좀 채워두고. 여기 무슨 구간일까? 또 왜 갑자기 아무것도 없냐? 무섭게. 자, 지진. 뭐 또 오겠죠? 체력 포션, 체력 포션. 체력 포션 챙겨, 챙겨. 먹어. 많이 온 것 같은데 아직 다 안 왔나봐요. 체크포인트, 나이스. 이게 처음에 Stage 1에서 봤던 꽃이다.
석화? 석화? 오우, 야야야, 미안하다. 저 꽃 이름을 생각할 때가 아니었어요. 안 보여. 안 보여, 안 보여. 안 보여. 안 보여. 요렇게 저기까지 가야 돼? 가자, 가자. 우후. 이 정도쯤이야 내가 피해주지. 저쪽에 있단 얘기는 저쪽에 뭐 도전과제 아이템이 있는 건가? 괜히 저기까지 저거 초록빛을 주지 않았을 텐데. 하지만 도전과제 따위 관심이 없기 때문에. 아, 얘 운 나쁘게 죽겠다 이제. 제발 거의 다 왔어요. 저희가 마지막인 것 같거든요. 다 왔어, 다 왔어. 아! 아! 제발 선생님! 선생님 다 왔어요! 아! 죽었다. 간다. 바로 간다. 거의 다 왔다. 거의 다 왔다고. 다 왔어. 다 왔어. 끝났어 이제. 끝났어. 엔딩 구간까지 왔어. 끝났어. 간다. 후. 자, 마음을 굳게 먹고 저 금붕어들이 불쌍해도 그냥 달리면 돼. 그냥 달려. 아, 이게 구간이 있을 거야. 이게 저거 왼쪽으로 가보자 이번에. 그리고 이게 한번 죽었다 시작하면 오히려 더 낫네. 이게 그냥 체력이 100부터 시작하니까 다시 달릴 수 있거든요. 자, 빨리 빨리 빨리. 좋아. 이거지. 이거야, 이거지. 그렇지. 이 게임 잘 만들었네. 갓게임이네. 이거 널리 널리 알리세요, 여러분. 이거 빨리 이웃분들에게 널리 널리 알리세요. 이번 추석 선물 그림자복도 어떠십니까? 자, 고공 목걸이를 들었어요. 뭐죠? 어? 어머 어머 어머, 손이 막 나오고 있어요. 니코로빈이 여기서 나와요 지금.
お母さん、
엄마!
行っちゃダメ。
가면 안 돼! 야, 쟤 겁도 없다. 역시 눈에 뵈는 게 없으니까. 아, 미안합니다.
こうするしか方法がなかったの。ごめんなさい、火花。
할 말 있냐, 미미짱? 어? 할 말 있냐?
그녀는 이 세상에서 너무나도 많은 사람의 목숨을 빼앗고 말았어요. 하지만 어머니를 만나기 위해 그녀는 그렇게 할 수밖에 없었던 거예요. 그녀는 사람으로서의 마음을 버리고 어머니를 위해 괴물로서의 삶을 살았던 거죠. 상상할 수 없을 만큼 많이 고뇌했을 거예요. 그녀는 정말 착한 아이였으니까요.
ですが、もうこれ以上、彼女が苦しむこともありません。
이 세계도 곧 없어질 테고 누군가가 이곳으로 휘말려 오는 일도 없을 테니까요.
あなたのおかげです。
당신에게는 하고 싶은 말이 너무나도 많지만 아쉽게도 시간이 얼마 없어요.
約束通り、あなたを元の世界へと送りましょう。
같이 나갈 생각은 없는 건가?
私は、この世界に残ります。この世界は彼女の心そのもの。彼女が作ったこの世界の終わりを見届けてあげたいんです。あなたが来てくれてよかった。ありがとうございました。
바뀌다. 끝인가요? 아, 내가 가야 되는구나. 아, 야, 미안하다, 야. 야, 미안하다. 내가 가야 되는 거였구나. 가봅시다. 저게 나한테 다가온 줄 알고 가만히 있었는데 내가 나갔어야 됐나봐. 빛이야. 빛이다, 빛. 와, 얼마만에 바뀌냐. 이 게임하면서 밝은 씬 드디어 처음 보는 것 같아요. 와, 진짜 잘 만들었다. 그래픽이나 이런 것들도. 내리쬐는 빛에 현기증이 난다. 여름의 태양빛은 강렬하게 나를 일상으로 돌아오게 하였다. 그와 동시에 나에게 한 줄기 그림자가 드리워졌다. 괴물이라고 불리며 공포의 대상이 되었던 소녀는 어머니와 함께 나락으로 사라졌고 그녀의 소망은 이루어지지 않았다. 그것은 그녀가 짊어진 업보가 아닐까. 하지만 나는 그것이 자업자득이라고 단정지을 수는 없었다. 다시 어머니를 만나고 싶다는 소녀의 소원은 괴물이라고 불리기에는 너무나도 인간다운 순수한 그 자체였다. 얼마 후 그 터널을 찾아가 보니 반대편에는 주택가로 이어져 있었다. 어둠 속에서 울려 퍼지던 그 방울 소리는 더 이상 들리지 않았다. 그림자 복도였습니다.
와, 드디어 깼습니다. 아, 드디어 깼어! 드디어! <laughs> 드디어 깼어! 이제 안 해도 돼. <laughs> 그림자복도. 아, 잘 만들었네요. 잘 만든 게임이네요. 잘 만든 게임이고, 무섭지 않았어요. 아, 하나도 안 무섭네요. 쉬웠습니다. 조금 좀 무서워하는 척 하느라고, 아, 좀 고생했는데, 공포게임 별거 아니네요. 아, 그림자복도 너무 이지했습니다. 자, 다음 번에는 절대 안 할 거예요. <laughs> 살려줘. 공포게임 안 할 거야. <laughs> 시키지 마. <laughs> 아, 어렵습니다. 아무튼 지금까지 같이 해주신 우리의 꼬꼬단 여러분들께 감사 인사드리고 많이 놀러와 주셔서 감사하고요. 지금까지 동우동의 공포게임 그림자 복도였습니다. 감사합니다. 끝!